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당은 인류의 초과학이며 자연이 우리에게 준 신비의 보물을 찾는 오기명당입니다. 이 자리는 강원도 삼척시 사직동 이백십삼 다시 오 번지로서 실직군 왕비릉입니다. 이 우리가 처음 이 실직군 왕비릉은 처음 아마 듣는 소리를 같기도 한데, 어, 실직군 왕비릉은 실직군왕 김이웅의 비 밀양 박씨의 무덤이라고 합니다. 실직, 실직군 왕이란 명칭은 고려 태조 왕건이 신라 경순왕의 복순을 받아들이면서 김이웅의 실직군왕으로 책봉하여, 어, 대우하면서 유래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 능은 원래 예전부터 사직이릉으로 불렀는데 조선, 어, 헌종 사 년 천팔백삼십팔 년에 김학조, 김흥일 등이 삼척부사 이규헌의 승낙을 받고 무덤을 발굴하여 이것이 실직군 왕비릉이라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으며, 발굴 조사를 통해, 어, 신라계통 흑허로 무덤의 돌방 무덤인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삼척 김씨 종중에서 모재를 정비하여 능으로 보관하여 매년 음력 삼월 십오일 후손들이 제사를 지낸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여기에 한번 올라가서, 어, 키가 어디에 있는지 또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검증을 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삼척에, 어, 출장을 왔다가 한번 또 평소에 관심이 있어 가지고 한번 들려봅니다. 어, 여기 들어서면은 좀 그 풀들이 상당하게 습이 많이 있는 그런 풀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원래 우리가 그 촌에서는 이게 토끼풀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굉장하게 뿌리가 깊이 내려를, 내려갑니다. 생명력도 굉장하게 그 강하고, 어, 참 이게 잡기가 좀 어려운 그런 이 풀입니다. 아마 이런 거는 어떤 그 땅에도 또 토양도 양토양 체질이 가 있는 자리가 있고 음토양 체질을 갖고 있는데, 이런 풀들은 음체질의 그 음토양에 많이 자랄 수 있는 그런 풀들입니다. 아, 여기 보면 실직군 왕비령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지금은 양쪽에 보면은 상당하게 큰, 어, 문인석이 또 서가 있고, 또, 어, 이거는 사자상이 지키고 있고, 또 뒤쪽에는 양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이게 이 많은 이거 흙을 어디서 많이 모아왔는지 아마 참 요즘 같으면은 어떤 포크레인 갖고 장비를 갖고 많이 모을 수 있을 건데, 어, 아마 흙을 어디서 많이 모아가, 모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뒤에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어, 기가 없는 그런 자리에 풀들이 많이 이 자라, 그런 풀들이 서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요 지금 곡장 요 안에는, 어, 찾아봐도 명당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아, 물론 산소 위에도 어떤 명당이 감지가, 어, 되질 않게 보입니다. 아마 이제 도시들이 팽창해 와가지고, 어, 이런 이제 명도 도시 속에 아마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형국이며, 음, 뭔가가 자리에 어딘가 한 군 자리에 있을 것도 한데, 어, 기운이 전혀 없습니다. 예. 단지 이런 자리는 능이라고는 그 형체만 있는 것이지, 어, 몇 년도에 이게 령을 만드는 거는 모르겠으나, 어, 아마 이런 자리는 유골이라든지 이런 게 아마 산화되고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명당 자리 같으면은 몇백 년이 지내도 유골이 보존되어 있을 건데, 아마 이런 데는 산화가 되고 아마 없을 것입니다.
여기도 양쪽에 양이 지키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아마 이게 문인석은 아주 그 웅장하고 또 굉장하게, 아, 이거는 장군성인, 어찌 보면 문인성인 같고, 어, 문인성인 같습니다. 어, 아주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앞에 상석도 오래된 것을 볼 수 있고, 음, 석등이 또 오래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삼척의 실직군 왕비릉을 한번 촬영해 봤는데, 여기는 전혀 저 곡장 안에는 명당이 없다고 갖다가 말씀을 드리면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